힐미도 마태님의 항아리. 일단은 십자가를, 예, 십자가를 얼마 전에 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며칠 전엔가 드셨다고, 그죠? 저한테 얘기하셨었죠? 근데, 예, 다른 거, 다른 십자가 갖고 싶다고 하시니까. 떼떼떼. 구원의 크럭스가 참 잘 나오는 편인데, 십자가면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육십 제, 칠십 제, 팔십 제, 팔십오 제 뭐든. 근데 그것, 그것도 있을 수 있어요. 안 나와야지 스위칭 안 하. <laughs> 어, 바우도 없는데 이기, 아, 근데, 예. 쩔공대 가셨었나봐요. 아, 바우 창고 있어요? 아까 헬 돌다가, 아, 그냥 가셨나봐요, 공대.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오늘 밥 드시고 하는 거야. 근데 예! 예, 갑니다. 구원의 크럭스, 라바룸, 뿌기. 뿌기 최근에 나왔었는데. 갑니다. 제발! 청룡대. 배틀크루. 팔십 제, 야, 팔십 제 청룡대를, 야, 와우, 배틀크루 하시면 되겠다. <laughs>